검찰은 오늘의 검찰의 태도는 국민 주권을 무시하는 겁니다.
무시한 거잖아요, 이거는.
무시한 거죠.
국민의 선택을 무시하는 거예요.
예.
자기들이 국민 위에 있다 이렇게 선언해 버리는 겁니다.
예. 이 불복이죠, 불복.
예, 대선 불복이죠, 일종의. 나는 그 대선 인정 못해 이렇게 해버리는 겁니다.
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 예.
정말 그래서 해체돼야 될 조직인 거예요.
맞아요.
도저히 이대로 둘 수는 없어요.
이거 안 돼.
한편 또 우리 박은정 의원님 지적해 주신 부분이 저도 되게 중요하고 의미 있다고 보는 것들인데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마 새 법무부 장관이 뭐 누군가가 곧 지명되겠지만 그 장관이 검사에 대한 징계권을 그리고 감찰권을 최대한 잘 활용해서 기존에 문제가 있었던 정치 검찰에 대해서 발본색원해야 됩니다.
네.
이게 핵심입니다, 지금.
그러니까 적어도 검찰 인사로 그 정치 검찰이 검찰의 주요한 의사결정을 하지는 않도록 이번 검찰 인사를 그렇게 진행해야 된다.
그나마 위로가 됩니다. 네.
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
그 다음에 이제 그 위법 부당한 잘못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어야 되겠죠.
아. 네. 아, 세상에 다 이 두 분 같은 분만 있으면은 이 해결 다 될 텐데.
맞아요. 아, 근데 검찰이 좀 스트레스 받는다 싶으면 심우정이 딱 다 나오네.
항상 나와. 언제나 맞지?
근데 심우정 검찰총장은 지금 사퇴를 해야 되거든요.
그러니까. 그러니까.
맞습니다.
왜냐하면 지금 그 윤석열 내란수괴 구속 취소에 대해서 즉시 항고하지 않은 거, 그 다음에 이번에 비화폰까지 나온 마당이잖아요.
맞아.
그럼 그 수사를 받아야 할 대상이 검찰 지휘 통솔력은 거의 다 저는 상실했다고 생각하고요.
맞습니다. 네.
그러면 사퇴하고 수사를 받아야 되는 거죠.
네.